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신경계 작용하는 약에 좀 취약하거든요. 자기 증상을 치료할 수 있는 최소 용량을 쓰는 게 중요해요. 뭐 여러 가지 좀 전략이 있거든요. 근데
어지럼을 호소해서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양을 먹는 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뭘까요?
특히 이런 어지럼과 관련된 약제, 전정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또 감수성이 외국 사람하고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신경계 작용하는 약에 좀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교과서에 나온 용량보다 우리가 훨씬 더 적은 용량을 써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단 적은 용량에서 해야 되는데, 이제 큰 용량을 쓰게 되면은 환자가 너무 졸려할 수도 있고, 어, 뭐 불편해서 환자들은 약을 안 먹게 되는 수가 있죠. 특히 노인 환자들에서 항히스타민제를 장기간 복용하거나, 그다음에 잠깐 복용하더라도 다른 여러 가지 항콜린 작용으로 인해서 기업, 기립 저혈압을 유발하기도 하고 인지기능을 떨어뜨리기도 하고 여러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기간 복용하는 것도 옳지 않고, 그다음에 용량을 가능하면 적게 먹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물약 같은 것도 한 병 먹지 말고 반병 정도만 마셔보고 그걸로도 괜찮으면은 그걸 나의 용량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겠네요.
음, 음, 그렇죠. 그렇게 뭐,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뭐 많이 먹는 졸피뎀 같은 수면제들, 어떤 사람은 반알 먹고도 잘 자고, 어떤 사람은 사분의 일 알 먹고도 자고, 어떤 사람은 두 알 먹어도 못 자고, 사람마다 다 자기 용량이 따로 있으니까요.
음, 자기 용량을 잘 알고 잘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이게 뭐 예를 들어 뇌졸중 예방하는데 항혈소판제를 쓴다 그러면 그거는 임상시험을 통해서 정해진 용량이 있거든요. 그 용량을 써야지 이제 뭐 안정성이나 효과 같은 게가 있는데, 이런 이제 증상을 치료하는 약들은 자기 증상을 치료할 수 있는 최소 용량을 쓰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부작용도 줄이고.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 실제로 그렇게 말씀을 환자들한테 하세요?
대부분은 이제 적은 용량에서 시작을 하죠. 약 용량을 적게 처방을 하거나, 어떤 거는 분할이 되는 약도 있고 분할이 안 되는 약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잘 설명을 하고, 분할이 안 되는 약 같으면은 처음에 저녁에 한 번만 먹어보고, 그다음에 그거로 되면은 괜찮고, 만약 부족하면 아침에도 먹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증량을 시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좀 전략이 있거든요. 근데 근데 이제 그게 각 질환마다 다 다르니까 어떤 질환에서는 정해진 용량을 써야 되는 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환자에 따라서는 그냥 아예 사 등분을 해서, 사 등분 하면 약국에서는 싫어하죠. 약국에서 그거 그걸 사 등분 자르려면 돈 똑같이 받고서 그 사 등분 자르는 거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요. 크기 똑같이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면은 환자한테 사 등분 한 약을 주고 환자한테 사분의 일부터 시작해서 뭐 자기 맞는 용량을 찾아보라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근데 이제 뭐 의사들이 경험이 부족하거나 그거 그 자리에 잘 몰라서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알아도 또 바빠서 못 할 수도 있고요. 예, 뭐 다 자세히 설명 다 하려면 힘드니까.
그러면 혹시 처방에서 놓쳤을 때는 환자들이 약을 먹어봤을 때 이게 조금 너무 어, 어떤 조절을 좀 스스로
그러니까 그런 많, 많죠. 그래서 어떤 환자들은 약을 아예 안 먹고 다음에 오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떤 환자들은 다음날 병원에 전화해가지고 그러면은 뭐 몇 개 처방한 것 중에서 뭐 뭐를 빼봐라, 아니면은 아침 저녁 약이면은 잘 때 약만 먹어라, 이렇게 답을 해주죠.
하면 안 되겠네요, 교수님.
근데 이제 그게 며칠 가다가 적응이 되는 수도 있지만은 좀 불편하면은, 왜냐면은 약을 안 먹고 다음에 가면은 또 원점에서 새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보통 약을 한꺼번에 몇 개를 처방을 하니까 그러면은, 근데 이 약 중에서 뭐가 문제인지를 사실 모르거든요. 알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전화를 해가지고 하면은 의사가 뭔 약을 두 개, 뭐 몇 개를 빼고 먹어라 그러면은 그거 빼고 먹고 다음에 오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다시 이제 아, 범인이 고약이었구나 하고 그 약을 대체해서 다른 더 순한 약을 쓸 수도 있고.
그 불편한 증상이라는 게 어떤 증상이 주로 나타나나요?
그러니까 뭐 졸리는 거, 어지러운 뭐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가 있죠. 뭐 머리가 아플 수도 있고 어지러울 수도 있고 소화가 안 돼 속이 쓰릴 수도 있고 뭐 갖가지 증상이 다 있을 수가 있죠.
어지럼 치료에 도움되는 생활 습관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그냥 그거는 어지러움 종류에 따라 다 다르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 대부분의 의사들이 어지럽다 그러면은 건강한 삶을 사는 거, 술, 술, 담배 끊고 음식 싱겁게 먹고 뭐 그다음에 채식 위주의 뭐, 예, 식단을 운영하고 뭐 이런 건 하고, 그다음에 레귤러한 운동한. 근데 그런 거는 뭐 뇌졸중 예방에도 그렇고 치매 예방에도 그렇고 모든 <laughs> 질환의 예방에 다 좋으니까 할 수 있으면은 다 하면은 좋은 거죠.
아, 술, 담배가 저기 어지럼증이 확실히 안 좋아요?
음, 그렇죠. 술은 또 이제 이석증 비슷한 증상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게 알코올이 이 뇌림프에 가지고 들어가 흡수되면, 술 많이 마시면은 그 안에 있는 돌은 밀도가 그 뇌림프보다 밀도가 높아서 움직일 때마다 돌 때문에 이제 움직임 생기고, 술은 들어가면 밀도가 더 낮거든요. 그래서 그, 그러면서 또 어지럼, 움직일 때마다 어지럼, 술 마시면 <laughs> 다음날 움직임이, 에, 그리고 담배는 이제 뇌로 피를 덜 가게 하니까 혈관, 그러니까 아무래도 안 좋을 테고요.
어지럽잖아요. 어, 마지막으로 못다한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립니다.
최근 어지러움이 이제 학문으로 발전을 한 게 이제 우리 평양학회도 지금 이십오 년이 됐고 대충 그 정도 역사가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뭐 많은 어지러움 질환에 대해서 이제 정확한 진단 기준도 생기고, 그다음에 치료 방법들도 점점점 이제 개발이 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다음에 의사들도 점점점 어지러움 질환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그러니까 가까운 병의원을 찾아가지고 본인의 어지러움의 원인을 정확히 알고, 그냥 이제 민간 치료다 자가 치료에 의존하지 말고 진단받고 치료받는 게 아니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